So cliche. I see the sparks you throw my way. I know your name is
네, 안녕하세요. 나이스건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카오T에서 블루 기사님들에게 지급해준 하계 유니폼 뜯어보기입니다.
on everyone's mind. Whole show is captivating me, but think that I can
자, 같이 살펴보실까요? 먼저 제조사는 영국의 사냥개인 잉글리시 포인터를 알파벳 H 모양으로 만든 로고를 사용하는 브랜드인 해지스 골프에서 만들었습니다.
through that disguise. But when you got close to me,
재질은 신축성과 탄력성이 좋아 구김이 잘 가지 않지만 정전기와 보풀이 단점인 합성섬유 폴리에스터 92%, 그리고 스판 개념으로 더 잘 늘어나고 가볍고 질겨서 수영복 등 각종 스포츠 의류에 쓰이는 폴리우레탄 8%로 만들어졌네요.
baby, hard, baby, yeah, now I get it. You got heads turning, heads turning, and you don't even try. Well, would you look at that? My glass is empty, glass empty. How about I get another drink, baby, drink, baby? Okay, I get it. You got fire burning, right there in your
오른쪽 손목 부분에는 깔끔한 로고가 있고요. 팔꿈치 위쪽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손님들에게 보여지는 우측에 집중시켜 놓았네요. 클래식함이 돋보이는 카라넥 스타일이고요. 왼쪽 가슴에 자리 잡은 멍멍이 로고입니다. 깔끔한 네이비 색상이라 각종 하의들과 매치하기가 수월합니다. <clears throat> 차량에 데칼을 부착했을 때도 그랬지만 유니폼을 입고 근무를 해보니 나의 행동이 회사의 이미지, 더 나아가 택시 전체의 이미지로 보여질 것 같아 자연스럽게 조금 더 안전운전을 하게 되고 조금 더 친절하게 고객님들을 대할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가끔 노란색 두 줄 때문에 어디 상조냐고 웃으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자, 마지막으로 이만~큼 활동하기 편하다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